안녕하세요. 아네스다육입니다. 이 아이들은 이름이 플라리코라라고 하는 건데, 제가 좀 이런 독특한 모양 아이들을 좀 좋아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마디마디가 이렇게 자라나오는데, 이런 거를 마디를 따서 이거를 뿌리를 내려서 따로 심어 놓은 애들이 요거예요. 조금 시간이 지나서 이미 뿌리도 내린 것 같고, 여기 아래에서 여러 개 꼽은 건데, 그래서 뿌리가 이미 서로 엉겨서 한 몸처럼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좀 독특하고 꽃도 피고 열매도 맺히고 그러더라고요. 이런 거 하월시아 만상. 처음 수입이 돼서 이 아이들로 해서 여러 이름의 아이들이 많이 탄생이 된 거죠. 요거는 자보들. 와우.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초창기에 이런 아이들 종류별로 모은다고 많이 모았어요. 요거는 하월시아들. 그리고 요 아이들은 소청구 금인데, 요 앞에 아이들은 백금이고, 저 뒤에 칼라가 화려한 아이들이 있죠. 얘네들은 소청구 칼라금. 이쁘죠? 화려하죠? 새끼를 이렇게나 많이 달았어요. 이 아이들 다 하나씩 떼서 얼굴 하나씩 이렇게 심어 놓으면 또 그 아이들이 또 자구를 옆에 이렇게 달고, 여기도 한 두 마리, 세 마리 달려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군생, 여기도 또 군생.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많이 늘려놨답니다. 그리고 또 여기도 또 있죠. 새끼를 다는데 여기 밑에 달린 초록색들은 원래 모습인 거예요. 금이 아닌. 저렇게 금이 아닌 아이도 달리고, 여기는 마그니피카 금. 지인분한테 구입을 한 건데 이렇게 새끼도 금이 이쁘죠. 요 아이는 새끼가 없었는데 지금 몇 마리 달았어요. 옆에 자구들 한 대여섯 개 되는 것 같아요. 요 아이들도 다 떼서 다시 이렇게 해놓으면 그 아이들이 또 자구를 달겠죠.
그 다음 요쪽에는 제가 하월시아는 사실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어서 차라리 하월시아보다는 선인장들이 좀 낫더라고요. 선인장 가시 때문에 싫어했었는데 선인장도 가시가 그래도 조심조심 만지면 될 만한 아이들이 있어서, 여기 요런 거는 아프리카 식물인데 요런 거를 제가 삽목을 해서 뿌리를 내린 아이들이에요. 뿌리 벌써 이미 단단하게 내렸어요. 요 아이하고 <clears throat> 요 아이는 좀 잎장이 요거는 되게 얇고 요거는 딱딱해요. 도톰하고 동글동글. 근데 꽃은 모습이 또 똑같죠. <coughs> 줄기하고 비슷한데 이름도 다르고 다른 개체예요. 요것도 요 촉을 하나 잘라서 심어놨는데 요 밑에 새끼가 이렇게 옆에 순이 이렇게 또 나와서 군생이 되었어요. 요런 거. 그리고 저 위에 보면은 저런 거 아프리카 식물들인데 가격들이 좀 있지요. 꽃들도 이쁘게 피고, 그리고 요 아이 요 촉들을 제가 잘라서 늘린 아이들이 아까 보여드렸던 그 새끼들, 요거 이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그냥 하나하나 이렇게 자르고 만들어가는 재미가 있어요. 여기 요것도 그 흔하디 흔한 선인장인데 요것도 이렇게 잘라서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저렇게 죽어가는 아이도 있답니다. 그 다음 여기 오베사, 미니 오베사인데 이 아이들도 제가 이렇게 제 모습 제대로 자란 모습이지만 이렇게 키다리처럼 이렇게 길게 길게 이렇게 만들었다가 햇볕을 또 잔뜩 보여주면 위에가 다시 동글동글해져요. 이런 아이들 일단은 길게 콩나물처럼 길렀다가 햇볕을 다시 보여줘서 위에 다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드는 거. 재밌어요, 만드는 거. 저기 뒤에도 오베사들, 제가 만들어 놓은 아이들. 그냥 제가 만드는 대로 이렇게 모양이 특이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꾸 시도를 하는 거예요. 여기는 축전들.
가격은 12,000원 정도 저렴해요. 여기는 또 청산호 철화. 청산호 철화가 있고 그 위에 뻗은 길게 올라온 아이, 그 아이들을 잘라서 뿌리 내려서 키우다 보면 요런 모습이 또 되더라고요. 옆에서 자구도 쭉쭉 올라오고. 그리고 여기는 제가 미라바일 아프리카 식물인데 꽃 폈을 때 수정을 시켜서 그 씨앗으로 해서 키운, 이게 벌써 한 7년, 8년 된 아이가 요만큼 자란 거예요. 잘 안 크기 때문에 가격이 좀 있더라고요. 쑥쑥 크는 애들은 가격이 비쌀 이유가 없어요. 작으니까. 잘 안 크니까, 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렇게 작은 애들이, 요런 애들이 가격이 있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사랑초, 카노사 사랑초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얘 자가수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자기가 알아서 씨앗을 퍼뜨려서 밑에 여기 초록색 보이죠? 이 아이들이 다 씨앗이 터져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중이랍니다. 일부러 씨앗을 거기다 던지기도 했어요. 거기서 많이 내리라고. 이쪽은 코노리톱스 지역인데, 코노리톱스 이렇게 군생들 보면 꽃도 활짝 피면은 아주 아름다워요. 코노도 있고 손을 봐야 하는 코노들도 있고, 이런 애들은 모양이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비어서 이런 건 다 얼굴 하나하나 분리를 해서 하나씩 심어 놓으면 또 야화네요. 이런 아이들은 야화들이 대체적으로 향이 좋아요. 이 아이들이 집안에 하나만 있어도 요 정도만 있어도 집안에 향이 달라지더라고요. 향기가. 이거는 지금 머리에 한 3개씩 4개씩 그 정도씩 심어놨는데 얘네들이 분지를 워낙에 잘하다 보니까 이렇게 꽉 차게 되었어요. 이쁘죠? 꽃 칼라도 여러 가지 칼라 피는 거를 다양하게 꼽아 놓은 거라 보는 재미가 있어요. 요거는 이름 뭐더라? 이름 몰라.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근데 요 아이들도 한 뿌리예요. 머리가 몇 개지? 5개네요. 5개 이후에 얘네들이 또 분지를 하게 되면 한 10개? 10개 전후로 될 것 같아요. 기대합니다.
그 다음 리톱스들 꽃돌이 만발할 때마다 제가 꽃가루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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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가루를 서로 묻혀서 수분을 시키는 거죠. 이게 수분시키고 수정이 되면 나중에 바짝 말랐을 때 떼서 그 아이들을 씨앗을 받아갖고 뿌려서 또 그냥 저는 이렇게 짬뽕으로 그냥 섞어요. 그러면서 새로운 종이 이쁜 모습으로 태어나면 좋은 거고, 자기 모습대로 나와도 그만이고. 재밌어요. 이런 아이들도 이렇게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게. 여기는 코노들이고, 리톱스 코노들, 여기는 제가 파종한 아이들. 이 아이들도 수정을 그렇게 시켰답니다. 파종이들. 여기도 코노들 파종. 여기 오니까 지금 향이 막 퍼지네요. 야화라. 향이 좋아요. 얘네들 다 파종이에요. 자, 저쪽에 마호가니도 꽃이 폈고요. 리톱스들. 여기 리톱스들 파종이들. 모닐리포메. 이 아이는 귀가 좀 길어졌죠. 처음에 귀가 살짝 나오기 시작할 때는 아주 귀엽게 토끼 귀처럼 아주 이쁜데 어느 정도 자라면 이렇게 길어져서 모양이. 그래도 이 아이 꽤 묵은둥이랍니다. 기베움도, 어머, 백화가 피고 있어요. 어머, 이거 뭐지? 백화, 레오칸텀 백화. 여기 이 아이들이 다 한 몸이었는데 제가 늘린다고 이렇게 다 쪼갰어요. 거기서 꽃이 피고 있네요. 내일쯤 모레쯤 수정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서브 페네스트라툼. 이름 어려워요. 혀도 잘 안 돌아가고. <laughs> 마호가니 3두짜리. 마호가니 3두짜리 잘 없어요. 이런 아이들. 마호가니는 하나짜리가 많은데 저렇게 3두짜리는 흔치 않더라고요. 여기도 코노가 야화가 피었어요. 여기도 얘네들도 향이 좋을 거예요. 빠가에도 꽃이 요즘 꽃잔치 하느라 얘들이 제가 꽃 필 때마다 그냥 수정을 다 시켜주는 편이에요. 이 아이는 이름이 뭔지 까먹었네. 이름표를 꽂아놓지 않으면 잊어버려요. 이 아이는 세레시아넘, 레콘디튬. 이 아이는 한 뿌리짜리예요. 이게 몇 두나 될까요? 세업을 엄두를 못 내고, 또 여기는 제가 지금 판매 스톱한 아이들 아우캄피엔데 백화로 이렇게 피어서 이 아이들은 종자로 씨앗을 많이 좀 받으려고 판매 중지시킨 아이들이에요. 스노우캡이라고도 하고 그냥 스톰 스노우캡? 콜럼버가 있으면 가격이 조금 더 비싼 거 아시죠? 그리고 여기 브루게리들. 브루게리 이 아이들도 파종이들이에요. 밀크맨도 있고, 밀크맨 처음에 2두짜리 사서 이만큼 늘린 거예요. 여기는 알라툼. 라툼이 L 라툼이 있고 R 라툼이 있어요. 여기는 뭐지 이게? 죽었나 봐요. 죽었네. 그래, 가라 가. 그리고 여기 레콘디툼인데 그린폼. 이 아이들은 말하자면 금이라고 할까요? 레콘디튬 아까 요렇게 요게 레콘디튬 보통의 색이 이런 색인데 저거는 사계절 초록색인 아이인 거죠. 저것도 늘리느라 제가 열심히 쪼갰어요. 반질리들, 루시오름. 수정시켰는데 씨앗이 팍팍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여기 빌로붐 백화. 이 아이들도 한 뿌리였는데 제가 다 쪼개서 이렇게 늘려놨습니다. 그리고 옵살 믹스들 이렇게 꽃도 피고 나이가 좀 있을 거예요. 여기는 군생들.
글로보섬. 이 아이는 제가 주쿤덤인데 그냥 저는 빵떡이라고 불러요. 이 아이 이름 기억 안 나요. <laughs> 아, 여기도 향이 좋아요. 이 아이들. 향 한번 맡아볼까요? 좋다. 야화가 이렇게 꽃이 잔잔하고 그런데 향이 좋아서 꽃이 화려한 애들은 대신 향은 없더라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코노와 리톱스들 보여드렸어요.